안녕하세요, 우벅이입니다. 오늘은 지하철이 아닌 광역버스로 이동을 해보려 합니다. 그중 용인시 가장 남서쪽에 위치한 곳, 남사읍입니다. 남사읍의 인구수는 약 23,000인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함께 가시죠! 여기 창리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바로 우벅이 구독자분을 만나러 왔는데요. 우벅이 구독자 1호, 바로 저희 가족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우벅이가 간다! 여기 꽃골 손칼국수라는 곳이 있는데 굉장히 맛집으로 유명하네요. 지금 시간에도 차가 계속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로 쭉 가면은 신세계 그룹 인재개발원이 있다 해가지고 그쪽을 한번 구경 가보려고 합니다. 연수원 입구이다 보니까 조경이 아주 잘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서울에서는 이렇게 한적한 동네를 보기가 어려운데 확실히 용인 쪽으로만 와도 자연 친화적이고 조용한 동네를 구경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계속 모기가 지금 귀에서 웽웽거려가지고 몸을 움직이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연수원 초입에 도착을 하면 이렇게 족구장을 만나볼 수가 있네요. 여기서 이제 단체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잔디밭 축구장이 이렇게 있네요. 잔디 관리를 굉장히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앞에 보이는 곳이 신세계그룹 연수원입니다. 취업 준비 시절 신세계백화점 면접을 보러 여기 왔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왜 저를 떨어뜨리셨나요? 떨어질만 했어 솔직히 그때 절어가지고. 여기가 연휴에는 임직원들한테 이런 리조트를 개방을 해줘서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저 취업 준비 시절까지는 여기서 면접을 봤었는데 요즘에는 서울에 있는 인재개발원에서 연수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역시 갓세계죠, 갓세계. 유통공룡 신세계. 아무나 들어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만약에 물어본다면 여기 면접을 봤던 사람이라고 하면은 통과되지 않을까요? <laughs> 바베큐장 해놓고 저녁에 고기 구워 먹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이라 그런지 출입을 통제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양쪽에 나무들이 너무 이쁘게 돼 있어가지고 메타세콰이어 길 부럽지가 않네요. 일손도 조금 돕고 요즘에 야채값이 많이 비싸잖아요. 일한 만큼 야채도 좀 얻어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토마토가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복숭아가 심어져 있습니다. 아직 안 익어가지고 복숭아도 지금은 못 딸 것 같네요. 여기는 이제 귀여운 수박이 이렇게 매달려 있네요. 여기 이제 포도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장미도 이렇게 심어놨고요. 꽃도 이렇게 심어놨고 소나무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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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할머니! 그만해 그만! 그만해 그만! 힘들어! 오늘의 수확물입니다. 1번 고추, 2번 애호박이랑 피망, 가지, 수박, 호박잎, 그리고 옥수수까지 수확을 했습니다. 옥수수 바로 수확해가지고 이렇게 쪘습니다. 바로 먹어야 제맛이겠죠? 먹고서는 바로 토마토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 새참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파랑 깻잎을 얻어서 집에 넉넉한 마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가기 전에 여기 이제 남사에서 한 블럭만 넘어오면은 이동읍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동네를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여기 시내인데 읍내죠? 읍내에 이렇게 꽈배기집이 있네요. 사 먹고 싶은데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여기 읍내에 아직 이런 이발관이 있네요. 예전에 저희 할아버지 모시고 같이 이발시켜드렸던 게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여기는 사진관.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이런 모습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송전 터미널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서울로 올라가는 버스를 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걸어가고 있고요.